안녕.
야, 유란이 거.
아, 사실 이거 찍을 거면 아까부터 찍었어야 돼.
맞지?
아깝다. 아닌데, 기말고, 기말고사 준비 기간 전에 영상 하나 올리고 끝내려 했단 말이야.
여기, 야, 여기다 한 잔 달라 하네, 나 여기다가 더 해줘.
힘들어. 담임쌤 어디 갔냐? 야, 담임쌤 왜 저기 있냐? 야, 담임쌤 커피 연구반에 있는데? 어? 응? 담임쌤 커피 연구반에 있는데? 담임, 담임.
누구지?
담임, 담임. 그래서 온다, 온다. 다가오는 그, 다가오는 그. 아, 아, 초점, 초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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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초점, 아, 아. 아, 초점, 아, 초점, 아, 초점.
야, 그만 팔아! 얘들아! 그만 팔아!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수박이 따져주세요.
네.
2,000원이에요.
안내해드리렴.
한국사가 그리워요.
아, 진짜 한국사가 그리워.
맛있어?
네.
진짜 맛있어요.
진짜 열심히.
알았어요.
너무 많이 팔았어, 오늘.
전문점. 쌤, 다 팔아야죠.
아, 너무 많이 팔았다.
한 잔만 달래. 이거 누구 거야? 이거, 이거. 이름이 이렇게
선생님.
얘들아 이거 여기 음료 아닌 거 치우자. 그래. 저희의 사랑입니다. 야, 미영아, 너 거, 너 거 치워. 아, 유란이 거야?
인사해. <laughs> 어이, 홍보. 인사해.
유튜브 찍는 거야?
아, 사실 갑자기 급작스럽게 찍기 시작하긴 했어. 맛있지, 근데. 응.
응, 맛있긴 맛있어.
맛있더라. 왜, 왜 곧 죽어가?
너무 힘들어. 아니 체육관까지 갔다 오라니까.
체육관 갔다 왔대. 잘했다. 멀리 갔다 왔다, 진짜.
우리 교실로 한 두 바퀴 돌고 학교 전체를.
예, 수고했다.
그러니까.
쉬고 있어, 쉬고 있어. 성수 열심히 하네. 성수 열심히 하네.
왜 그래, 너, 뭐야, 너 뭐 찍고 있었어?
이것이 바로 가식.
여기서 유튜브 각을.
야, 누가 빨대 잘라서 여기다 놓냐?
승호요.
수박에이드 나왔습니다.
수박에이드 드세요.
야, 그만 팔아라!
쌤 아직 하나 남았어요.
쌤, 다 팔아요, 그냥. 왜 그래요?
아이고.
다 팔 거면 이거 얼음 가져와야 될 것 같은데.
아니야, 됐어, 됐어. 너무 많이 팔았어.
그렇게 안 팔았는데, 맞아.
레오나 만지지 말아봐.
아이스티는 아니야. 그거 먹는
와 진짜 수박이네 이거. 와.
야,
와 진짜 이거 수박인데? 와 수박.
와 대박 개 맛있다.
와. 왜, 야 이거 왜 맛있냐 이거? 어떻게 만들었어?
그쵸? 빨리 제 거. 아니 입 대고 마시면 안 돼.
야.
근데 아까 저도 이게
근데 근데 블루 레모네이드가 더 맛있다.
쌤!
미치셨어요?
드세요.
그게 뭐?
실망이에요. 저쪽으로 가시죠.
저 이제 가셨어.
너무 맛있네.
너 우리 동아리니?
아니요? 저 제과인데요?
<laughs> 너, 너.
저 제과 동아리인데. 돈이 없어가지고 아무것도 못 사서 그냥 여기 있는 거예요.
난 샀음. 저거 내 거임.
먹을래?
저 먹고 있어요. 저 블루레모네이드 안 좋아해요.
음. 그 중요한 거 뭔지 알아? 이거 파는 애들 내 수업 받고 레시피, 레시피 짠 거다.
근데 이거 블루레모네이드 그 버진 그거랑 똑같이 했나요?
그렇구나.
무슨 라곤?
아니야, 그게 더 맛있어요. 달아요, 그게.
그럼 꿀 넣었잖아.
네. 아니, 버진 블루라고.
아.
그거 꿀 안 넣었잖아.
그거 꿀 넣은 게 머시기야.
버터플라이 피. 버터플라이 피.
그래요. 그래요.
아, 근데 나는 버진 블루라곤이 더 맛있어.
근데 버진 블루가 더 맛있긴 했어. 음.
뭐 먹었어? 아니요. 어 먹었어?
어, 씨, 너무 부담스럽다, 쌤 얼굴.
아니 어제
두 잔. 야, 나, 나 하나 더.
내골이 없겠다고 그런 거 아닐까
야, 내 사랑 웅규쌤 뭐해?
어?
내 사랑 웅규쌤.
박은규 쌤?
박웅규쌤.
아,
자고 있대.
네. 네. 잘 저어주세요.
사장. 성민쌤!
그만 팔아! <laughs> 아 그만 팔아! 목표 할당량 너무.
다 팔아요. 다 팔아, 그냥.
아유 너무 많이 써버렸다.
이거 좀 많이 보면 좋죠.
여기, 여기.
아 오케이 오케이.
야, 이제 얼음. 빨리, 빨리 주머니에 챙기셨어. 한 잔만 더?
어, 나 뭐 이상해? 나 머리 좀 묶어주라.
아, 얼굴은 no no. 얼굴은 좀. 얼굴은 no no. 사진 찍는 선생님을 찍는 강의.
유튜브. 어, 쌤! 아! 너무 좋다. 너무 이쁘다.
야, 쌤 방금 카메라 들고 사진 찍는데 그 구도가 너무 이뻤어.
누가?
나.
아.
리필 천 원. 아 근데 은근 생각보다 맛있어. 야 얼음 넣어.
맞아, 맛있어.
야 얼음 여기 있잖아.
뚜껑 새로 닫아주는 거야? 뚜껑도 새로 닫아줘?
넣는데 이게 생각보다 빨리
아 몰라 이거 버려. 이거 거기 갖다 버리고 빨대 하나 가져와.
야 빨대는 써 빨대. 빨대는 새우가 쓰지 말고.
빨대는 재활용하자.
잡아봐.
근데 여기 여기 두 개 있긴 해.
와라.
에.
내려놔, 이거 내려, 내려놔.
네가 가져와. 아.
내려놔.
저한테 주시면 제가
고마워.
리필이야?
챙길게요.
어, 담임쌤 어디 갔어? 유튜브의 주인이 안 와.
어디 가셨는데?
유튜브 주인이 너무 나돌아다니고 있어, 저쪽에.
너무 덥다.
그니까, 나, 나 되게 뜨거워. 뜨거워. 지금 현재 시각은? 잠깐만요. 한 번만 들어주시겠어요? 왜 안 떠? 아, 떴네? 55분. 이제 시작한 지 55분째밖에 안 됐죠? 와, 선생님! 수박에이드 드세요.
아, 수박에이드. 수박에이드 두 개 주세요.
담임쌤, 야외로 나와봐봐요.
유튜브 찍는데요.
아, 유튜브 찍는 게 아니고 사진이 너무 잘 나와요, 쌤.
그래?
쌤, 자연광 사진 개 잘 받음. 진짜. 쌤, 자연광에서 카메라 잡고 서봐요.
저기서?
예, 여기 딱 여기서. 아까 너무 이뻤어요.
아 사진 찍기 바빠 쌤.
그, 근데 그 진짜 뭔가.
뭔가 구도가 안 예쁜데? 뭔가
그래서 저 쟤네를 찍어?
아, 아까 사람 많아서 이뻤는데. 아, 씨, 구독. 사진은 많이 찍으면 어떻게든 건지게 돼 있어.
야 나랑 제가 영상 가보자 나 궁금해.
쌤 완벽해요. 너무 이뻐요. 아, 너무 마음에 들어요.
이제 봐봐. 아, 찍고 있구나.
예.
나 다 팔았니?
아, 다섯 잔 더, 더 해야 돼. 쌤 다섯 잔 더 해야 돼요.
얘들아, 잘 팔린다. 너무 좋다.
어. 빨대가 하트네. 현재 봐봐.
아 왜 이렇게 확대?
아니야. 아, 너무 귀엽다.
이제 귀여워.
맛있을 거예요. 맛있게 드세요.
소리 지르지 그래. 그래.
하나, 둘, 셋.
얼굴은 절대로 안 나오려고.
아니, 몰랐어.
야, 다 철수하는데. 열어주세요. 좀, 좀만, 좀만, 좀만. 어. 어.
가능? 가능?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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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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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어? 거기까지 많이 안 가?
고마워요. 신발이 떨어졌어. 아, 신발이 떨어졌어. 뭐가? 수박에이드가.
야, 1분간 천 원. 야, 야, 수박 천 원. 천 원. 야, 50% 할인.
와, 50% 에바다.
50% 할인. 천 원.
그냥 꽁으로 주는 거잖아.
아 근데 애매해 지금 양이.
아.
그러니까 우리도 막판 시켜야지.
와, 쌤. 맛있겠다.
쌤이
맛있겠다.
어, 누나 먹어.
시원하고 가져가자 쌤이.
감사합니다.
이제 끝. 나 업, 내 거는 이거.
감사합니다.
어, 너 샀어?
이거
네.
완판.
네. 여기 사진 한번 찍을래?
아, 힘들어요.
애들 한 번 찍어. 이것도 추억이야.
야, 가은이가 찍어준대, 가은이가.
애들 이것도 추억이야.
너 교체 안 한 거잖아, 어.
쌤 드리라는데요?
얘들아, 빨리 와, 가자. 우리만 남았어.
애들 빨리 사진 찍고 가자. 물론 난 너네 동아리가 아니긴 하지만 내가 빨리 가야 될 것 같거든? 빨리 빨리 뭐 찍어봐.
얘들아 하나 둘 셋.
갈겨!
끝. 한 번만 찍어.
개미는 오늘도 열심히 일을 하네. 개미는 언제나 열심히 일을 하네.
I'll be back.